예, 투웨니퍼스트,C타입을 소개합니다. 예, 지금 첫 입주고요. 예, 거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거실로 들어가면 바로 이렇게 주방이 돼 있고요. 이건 아일랜드 식탁이고요. 자, 밑에 여기 전자레인지하고 오븐하고 같이 쓸 수 있는 게 빌트인으로 돼 있고, 예, 오늘 해가 잘 들어오는 날이어서, 해가 비치는 날이어서 남향이라 해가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고요. 이건 냉장고고 양문형 냉장고가 있습니다. 거실을 보시면 이 거실은 상당히 넓어요. 소파를 충분히 놓을 수 있고, 여기서 보시면 밖에 view입니다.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굉장히 있고요. 자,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방 가기 전에 화장실 먼저 볼게요. 화장실을 보시면 샤워부츠 따로 돼 있고 세면대가 굉장히 고급지게 잘 돼 있습니다. 수납장이고 세면대입니다. 네, 이제 안방으로 들어왔는데요. 안방으로 보시면 여기에 드레스룸이 이렇게 별도로 돼 있습니다. 안방에 슬라이딩 도어로 문을 닫게 돼 있고요. 작은 방을 들어가시면 작은 방에는 이제 그러니까 싱글 베드가 들어가면 딱 좋을 것 같고요. 예, 여기도 수납장이 돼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에어드레스가 있고요. 네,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 이제 복층 구조인데요. 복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저기를 보시면 수납장이 저렇게 많이 돼 있고요. 여기 남향이라 여기도 해가 잘 들어오고요. 네, 이렇게 원룸 구조로 상당히 공간이 넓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수납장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, 수납장 공간도 굉장히 깊습니다. 깊고 2층에도 저렇게 손을 쉴 수 있게 세면대가 있고, 지금 제가 딱 엎드렸는데 저 이 정도 나옵니다. 좀 아쉽네요. 이게 좀 높이가 너무 낮아서요. 네. 자, 위에서 본 이상입니다.